저기,
아, 여기 용산면 가곡리에 삼 년 전에 귀농한 박경옥입니다.
예. 아,
부모님하고 태어나기는 영덕군 장사에서 태어났고, 그리고 어, 좀 많이 이사를 다녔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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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사를 많이 다니다가 또 이제 강원도로 시집을 가고, 그래서 또 인천으로 올라와서 살다가 지금 용, 여기 용산면 가곡리로 내려왔죠.
어, 어, 예, 어, 어, 어.
예.
그러면은, 어, 오래, 그러면 그 오래서 오래 살으셨던 데는 어디예요? 오랫동안 사셨어요?
오랫동안 살았던 데는 강원도 시댁이랑, 예, 예.
강원도? 아, 인천.
시댁이랑 인천, 인천 이십 년 살았어요. 예.
그러면 인천에서 결혼하시고 인천에서 이십 년 하신 거네.
아니죠.
결혼하기 전에.
강원도, 강원도 결혼하고 올라가서 우리 딸 세 살 때 이제 이사를 간 거죠.
아,
인천으로.
강원, 저, 인천으로.
강원도에서. 예, 강원도에서.
어, 그럼 인천에서 뭐 어떤 좋은 뭐 이런 기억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,
인천에서요? 그렇게 뭐 나쁜 것도 없고 좋은 것도 없었고 <laughs> 어, 거기서는 뭐 그러고 이제 여기 내려와서는 어, 지금 이제 새마을 이제 봉사에 들어가서 예, 그 활동하는 게 이제 그게 좋은 것 같고요.
예, 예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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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그래서 봉사단에 들어간 걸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주, 아주 열심히 하시고 그냥,
예, 농사 짓는 거는 그냥 우리 먹는 거에다가 그냥 뭐 산에 이제 임산물 좀 심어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요.
예, 임산물 뭐 뭐 심었어요?
지금 두릅 좀 심어 놓고 이제 뭐 그런 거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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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나물 있고, 어, 산나물,
산나물 같은 거. 예. 그리고 이제 뭐 매실나무 한 열 주 정도.
어, 열두 종이요?
예, 열 주, 십 주 매실나무.
아, 열두, 아, 매실, 어, 어,
예, 요렇게 좀, 예, 그렇게 해놓고, 음, 그러고 있어요.
어. 그러면은 지금 아까 자제분은 어떻게 참, 아, 가, 어, 지금, 아, 그렇고, 어, 그러면은 앞으로 뭐 바람이나 뭐 특별히 뭐 이렇게 해서,
딸 하나. 예, 집 같이 있어요. 예. 아, 앞으로 바라면 뭐 봉사가 제가 이제 뭐, 어, 할 수 있을 때까지 남을 이제 도우는 입장에서 저희 뭐 애기 아빠나 저나 이제 저희 자녀도 그러고 그런 마음으로 살고, 어, 내일도 남이 내 처, 나일처럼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자. 타향이지만 고향으로 생각하고 정착한 곳이 우리 고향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제 여긴 또 어르신들이 많으세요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어르신들 이제 그냥 우리 부모처럼 그렇게 하며 살자.
예, 예.
이제 그런 위주로 지금 살고 있어요. 예.